매끈한 공에 상처가 생기면 더 멀리 날아간다는 사실을 우연히 발견한 뒤 만들어진 dimple.
Out of a material called asbestos figuring out.
우리가 드라이버 샷을 친 이후 허공에 떠오른 공은 앞으로 나아가면서 공기와 부딪히게 되고 당연히 저항이 생기게 됩니다. 더 쉽게 말해 공기는 공의 표면을 따라 갈라지고 공 뒤편에서 진공 상태가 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진공 상태는 무엇인가 채워 넣으려는 힘이 있고 이 힘으로 공을 뒤로 끌어당기기 때문에 공 뒤의 진공 상태가 크면 클수록 공의 거리 손실이 많아진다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dimple이 있는 공은 공의 표면을 따라 흐르던 공기가 dimple 주변에서 작은 회오리를 일으키며 공기 저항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공 뒤에 진공의 힘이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베르누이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나타내며 낮은 속도로 인해 높은 공기압을 갖는 streamline에서 높은 속도로 인해 낮은 공기압을 갖는 streamline으로 양력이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레이놀즈 수는 점성력분의 관성력으로 유체 운동 특성을 구분해주는 수입니다. 점성 영역에서의 압력 contour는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dimple이 있는 경우는 후류가 발생하여 좀 더 낮은 압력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비점성 영역에 대한 해석으로 점성 영역에 비해 후류가 발생하지 않음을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매끈한 공의 경우 공이 빠른 속도로 나아갈 때 공의 중간쯤에서부터 경계층의 분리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공의 중간 이후부터 공기의 속도가 급격하게 떨어짐과 동시에 공기의 흐름의 방향이 바뀌어 순환후류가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나비에 스톡스 방정식은 유체에 작용하는 압력, 응력, 최적력에 따라 유체의 가속도가 결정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체의 운동을 파악할 수 있으며 원래 모습은 결국 뉴턴의 제2법칙인 F는 ma를 기본으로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골프공에서 발생하는 운동 성분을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전단력이 0이 되는 지점에서 속도의 변화율은 0이 되어 유체는 물체 표면에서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는데, 이 현상을 유동박리 (flow separation이라 부르고 유체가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는 지점을 박리점 (separation point라고 정의합니다.
과거에는 매끈한 공에 상처가 생기면 더 멀리 날아간다는 사실을 우연히 발견한 뒤 만들어진 dimple. 현재는 그 모양과 숫자에 수많은 특허가 있는 첨단 기술의 경연장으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